소방안전관리자 1급 단골 문제와 암기 요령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 기본은 안녕. 소방기본법의 목적이 아닌 것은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문제 아닌 것 나올 때는 여기에 반드시 동그라미 하셔가지고 헷갈리지 않게 표시하셔요. 야, 기본은 안녕. 소방기본법에 여기가 키워드예요. 공공의 안전이 아니고 안녕이에요. 안전은 소방기본법 말고 다른 법에 공공의 안전이고요. 기본법은 안녕. 그래서 라번이 정답. 기본법에 대해서 그냥 살짝 읽어보시면 화재 예방, 경계 진압, 재난 등 위급 상황에서 구조 구급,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 보호, 공공의 안녕 및 복리 증진에 이바지. 자, 소의의. 저는 문제를 다 읽기도 전에 이렇게 외운 것이 보기에 나왔다 하면 외운 것에 아닌 것을 답을 체크를 해요. 한번 볼게요. 소의의 다음 중 화재를 진압하고 재난재해 등 위급 상황에서 구조구급 활동을 하기 위해 구성된 조직체가 아닌 것은 소방공무원, 의용소방대, 의무소방원, 소의의 맞고요. 자위소방대는 아니에요. 자, 특급 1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 암기 요령이에요. 특급은 특 53 불고기 10만원 쥐포 서비스 50층, 30층, 연면적 10만 제곱미터 이상, 쥐포 서비스. 자, 우리는 아파트, 그 다음에 층수로 따지는, 그 다음에 면적, 이런 순서로 배울 거예요. 그래서 50층 아파트, 30층 이상, 특정 소방 대상물, 면적 10만. G4 서비스가 들어가는데 지하층 포함하는 것은 특급에만 있어요. 그리고 30층 이상 G4. 자, 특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 특급, 특, 5, 3, 불고기, 10만원, G4 서비스 이렇게 외웁니다. 자, 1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은 1급 상공의 젓가락 11층 젓가락 1호 버린 가천시 이렇게 외울게요. 아파트, 그 다음에 층수, 면적, 그리고 기타 추가되는 거 가스 1000톤 가천시. 1급 상공의 젓가락 1호 버린 가스 1000톤 가천시. 예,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높이 이야기가 나올 때는 한 층은 4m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한 개 층을. 그래서 30층이니까 3, 4, 12에서 120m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것만 외워주시고 한 층은 4m 요걸 알고 계시면은 높이 나왔을 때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문제를 풀어볼게요. 다음 중 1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이 아닌 것은 1급 상공의 젓가락 1호 버린 가천시라고 했죠? 포함되는 게 있나 볼게요. 연면적 85,000. 여기인지 1급인지 특급인지 한번 볼게요. 1급은 15,000제곱미터 이상 해당하긴 해요. 근데 특급에는 어떻게 되나 볼까요? 특, 5, 3, 불고기가 10만원. 여기 G4 서비스 들어가고요. 10만 제곱미터예요. 10만 제곱미터 이상이 이제 특급인데 85,000이니까 10만 이상이 아니죠. 그래서 이거는 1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이 맞아요. 문제 요거 먼저 체크하고요. 자, 그러면 지하층 포함하여 30층. 일단 G4 나오면은 특급이라고 했어요. 그럼 이게 아니에요. 특급은 G4가 30층 이상이죠. 특 53 불고기 10만원, G4 서비스가 여기 30층짜리에 들어가요. 그리고 요 아파트도 아니고요. 요 가스 1000톤 이상 가천시 1급이죠. 자, 젓가락 1급이고요. 정답은 나번입니다.
날짜를 구하는 문제가 딱 두 종류예요. 하나는 실무교육 날짜를 물어보는 거고, 하나는 자체 점검 해당하는 달을 구하는 문제. 이렇게 딱 두 가지예요. 요거는 실무교육에 관한 문제예요. 교육을 받고 1년 내에 선임이 되면 이때 실무교육을 받은 셈치고 2년마다, 그 다음 2년마다 실무교육 받으면 돼요. 복잡하니까 문제를 바로 볼게요. 요 형태 문제가 요번 6월 달에 문제에 나왔어요. 보시면 22년 4월 15일에 강습교육을 수료했대요. 합격했으니까 선임되었죠. 그쵸? 그러니까 요것과 요것만 요것과 요것만 보시면 되는데, 22년 4월 15일 받고 23년 4월 2일, 1년 지났나요? 1년 안 됐나요? 1년 안 됐어요. 2023년 4월 15일 넘어가야 1년 넘어가는 거예요. 요번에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안 넘어갔기 때문에 우리는 22년 4월 15일 날 실무교육을 받았다 하고 요 날로부터 2년 안에 실무교육을 받아야 돼요. 보시면 2022년이니까 23, 24년에 그리고 4월 15일 전 2024년 4월 14일까지 실무교육을 받으면 됩니다. 이제 종합점검, 작동점검에 관한 문제예요. 종합이 먼저고 그 다음에 작동은 종합 받고 6개월 후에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날짜는 중요하지 않아요. 해당하는 달에 받으면 된다는 거 요거 기억해 주세요. 다음 보기에서 작동 점검일로 옳은 것은 완공일 필요 없어요. 사용 승인일, 사용 승인일이 속한 월에 종합점검 받으면 되고요. 그로부터 6개월 후 손가락으로 세요. 5, 다음 6, 7, 8, 9, 10, 11, 11월에 작동 점검 받으면 돼요. 보시면 22년 11월 나번이 정답이네요. 5월 29일 날 했다고 해서 뭐 28일 이거 다 소용없고요. 그냥 요 달이 속하는 달에 아무 때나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벌칙 문제 몇 개 풀어볼 거예요. 벌칙편 영상에서 자세히 다뤘는데 한번 또 읽어볼게요. 5천 방해 용수소화 폐쇄 차단, 3천 강제처분 조치명령 위반, 1000벌 빌려 진단점검 아니하니, 3벌 조주방 소환관 펌프, 100벌 긴급 피난명령 때까지 수도생활, 화해 삼가겸 안교관 업기 제보 아니아니아니, 이가 유사지출 선신운제 아니아니, 오가장난 백가 주차 실무 20연막이었지요. 자, 다음 보기를 벌금 또는 과태료가 높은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과태료 벌금 분류하지 말고 비싼 거 순서대로 하래요. 자, 피난명령을 위반한 자, 피난명령 어디 나왔죠? 100벌 긴급 피난명령 100벌이에요. 화재 안전조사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 방해 기피한 자 조조방이에요. 3벌 조조방이죠. 300 벌금이에요. 소방자동차 출동에 지장을 준 자, 이가 유사 지출 선신운제 아니아니에 들어가요. 이가 유사 지출 선신운제 아니아니 200 과태료예요. 소방용수시설의 효용을 해하거나 그 정당한 사용을 방해한 자, 용수 5천, 용수소화 5천이죠. 5년 5천짜리예요. 요번에 요 비슷한 문제가 나왔어요. 요렇게 심각한 방해들이 5천이잖아요. 5천 심각한 방해 불났는데 심각하게 방해한 것들. 근데 요 용수, 소방용수랑 비상소화장치가 나오면 좀 헷갈릴 수 있어요. 게다가 비상소화장치를 외웠는데 요번에는 요 단어만 나왔거든요. 요런 거 참조하시고 알아두시면 돼요. 비싼 순대로 나열하면은 리을, 니은, 디귿, 기역이네요. 다음 중 위반사항과 벌칙이 옳게 짝지어진 것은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에 주차한 자, 백가 주차 실무죠. 100만원 과태료예요. 그래서 틀렸어요.
시장 지역에서 신고 없이 연막수도 20연막이었지요. 정당한 사유 없이 소방대의 생활 안전활동을 방해. 100벌 긴급 피난명령 때까지 수도생활이죠. 기간 내 건설 현장 소방안전관리자 선임신고 선신훈제 아니하니 이가유사 지출 선신훈제 아니하니였죠. 200 과태료, 이게 정답이네요. 자, 건축 허가에 대한 건 5동 4부 7치 유명하니까 넘어갈게요. 5일 안에 동의, 4일 안에 보완, 7일 안에 취소. 자, 방구뿡, 방화구획 나왔어요. 방구뿡, 253 했지요. 방구, 뿡, 뿡 쓰시고, 2, 5, 10, 스삼이었죠. 이것은 여기에 네 불이 들어갔지요. 이 동그라미 두 개씩 땡땡 땡땡. 방화구획 단위는 11층 이상일 경우 층 내 바닥면적 몇 제곱 이내마다 구획해야 하는가? 내장재, 부존재, 내불 요거 해당되죠. 500이에요. 500제곱미터. 방화수제 선기술 현시도 방염 문제예요. 방염 성능 기준을 적용하지 않아도 되는 곳은 아파트, 수영장 제외예요. 방화수제. 쭉 보시면 아파트 나왔네요. 아재 수재로 외우셔도 되고 방화수재로 외우셔도 되고, 그 다음에 방염물품은 선처리는 뭐뭐뭐뭐 기술 어쩌고 해서 하시고, 그 다음에 현장 처리는 시도지사가 하신다는 거 요것도 추가로 알아두시고요. 건물의 주요 구조부는 바지 보내주기, 바닥, 지붕, 보, 내력벽, 주요 계단, 기둥이에요. 그리고 대수선이라는 게 있어요. 대수선, 크게 수선하겠지요. 대수선은 주요 구조부 건드리는 거, 그 다음에 3자 들어간다는 거, 33, 그 다음에 방화벽, 경계벽, 이런 걸 건드리면 대수선에 속해요.
다음 중 대수선에 해당하지 않는 내용은 내력벽, 바지 보내주기 있지요. 맞는 거예요. 5개 계단 아니에요. 바지 보내주기 아니에요. 주계단이에요. 그 다음에 그래서 나번이 정답이네요. 일단 그 다음에 다세대 주택에 해당한 경계벽, 방화벽, 경계벽, 기둥을 증설하거나 기둥, 주요 구조부, 기둥 그런 거 개수로 떨어지는 거는 3개, 면적으로 되는 뭐 내력벽 뭐 이런 거는 30제곱미터. 요거 맞는 거예요. 자, 활짝 열자. 가연성 물질의 구비 조건 나머지 다 크고 활짝 열자, 활성화 에너지 작고 열 전도율을 작아요. 활짝 열자. 가연성 물질의 구비 조건 틀린 거. 뭐 커야 해, 커야 해, 커야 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까요? 아니에요. 열 전도율, 열작. 여기 작지요. 열 전도율 작. 활성화 에너지 작. 틀린 것은 다번이네요. 활성화 에너지 작아야 되고 열 전도율 작아야 돼요. 가연성 물질, 탄산수질, 칼마나, 불연성, 헬라크네, 물산화, 질질. 요거는 쉬우니까 요렇게만 보고 나오면 thank you죠, 문제. 가연성 물질, 탄산수질, 칼마나, 금속, 칼 많대요. 그 다음에 불연성 물질, 불활성 기체, 불알이, 헬라, 아, 크네. 그 다음에 완전 산화물, 물산화, 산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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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 질, 불연성 물질에 질, 질 있는데 질소는 질소 들어가면 흡열이에요. 이것도 나오면 thank you죠, 이제. 가연성 증기 연소 범위. 요 아래 거 좀 보시고요. 차례로 가볼게요. 수소, 수, 4, 1, 7, 5 사건 해결, 아세틸렌. 아이, 오빠, 1 안 하고 틸레?
중유, 중1, 오, 무서워. 자, 등유, 등, 치루가유, 메틸알코올, 매일 6번 쌈유, 쌈유, 암모니아, 앙, 씹어, 이빨로, 아세톤, 아이고, 십이 나서 파토 났네. 아이고, 십이 나서 파토 났네. 휘발유, 휘리는 체육 잘해요. 우리 반 휘리 체육 잘해요. 자, 가연성 증기 중 아세틸렌의 연소 범위는 아세틸렌 뭐하다 튀었지요, 오빠가. 아이, 12, 8 아니네요. 아이고, 10이 나서 파토 났네는 톤자 들어갔죠. 아니고, 아이, 오빠 1 안하고 틸렌 라번이 정답이네요. 등유의 연소 범위에 속하는 것은 등유는 등치로 가유였죠. 보시면 7에서 5인데 이게 더 크잖아요. 그러면 이거겠지요. 1번이 정답이겠죠.